나그네 박목월. 강나루 건너서 밀밭길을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. 길은 외줄기 남도 300리. 술 익는 마을마다 타는 저녁놀. 구름에 달 가듯이 가는 나그네. 나그네는 조지훈 시인의 완화삼에 대한 화답시다. 박목월 시인은 나그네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.
나그네는 일제의 억압 아래 우리 겨레의 총체적인 어뢰 상징이며 버리는 것으로서 스스로 충만하게 하는 그 허전한 심정과 그 심정이 꿈꾸는 애달픈 하늘, 그 달관의 세계다.